오늘은 한국교회와 함께하는 70일 구국기도회 그 62번째 날입니다. 네덜란드의 아브라함 카이퍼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목사요, 또 신학자요, 정치가요, 교육자이며 언론인, 저술가의 삶을 살았던 사람인데 특히 네덜란드의 전 총리였습니다. 그 한 사람의 영향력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모릅니다. 카이퍼는 총리로 있으면서 계속적으로 주장한 것이 그리스도인은 거룩한 열정을 품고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한다는 것을 외쳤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교회뿐만 아니라 정치와 경제와 사회와 학교와 직장과 학문과 과학, 문화, 예술과 같은 세상 전 영역의 최전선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야 한다라고 외쳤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총리로 있으니 그가 총리 재직 기간에 그 어느 때보다 평화의 기간을 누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만 보아도 한 사람의 영향력, 특별히 국가의 지도자가 미치는 영향력은 실로 엄청나다라는 것을 실감하게 됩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더욱 기도의 무릎을 꿇어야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 한 나라의 지도자의 악함이 백성들의 악함으로, 그리고 마침내 그 나라의 악함으로 이어지는 예들을 보게 됩니다. 대표적인 예가 유다왕 므낫세입니다. 므낫세의 꾀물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여러 민족보다 더 심하였더라. 아멘. 다시 말해 므낫세의 꾀물 받았다라는 것은 유다 백성들이 말씀에 불순종하여 하나님을 떠나게 된 결정적 원인이 하나님을 대리한 유다의 통치자 므낫세 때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지도자가 잘못된 길로 가니까 그의 백성들이 타락의 길로 갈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민족의 지도자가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성도된 우리들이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함에 있어 나라의 위정자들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헌법에 명시된 국민의 4대 의무가 있습니다. 국방의 의무, 교육의 의무, 납세의 의무, 근로의 의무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성도들에게는 한 가지의 의무가 더 있는데 그것은 바로 기도의 의무입니다. 앞으로 당선될 새로운 대통령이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나라로 만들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과 2절에 보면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아멘. 사랑하는 한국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이야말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할 때이고 위정자들을 위해 기도할 때입니다. 이 나라의 미래는 하나님께 달려있는 줄 믿습니다. 기도의 무릎으로 승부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와의 민족의 왕되심을 선포합니다. 대한민국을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시고 통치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 이 나라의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어긋나는 정책을 실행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지도자를 위하여 기도하는 한국교회 성도들의 기도를 기뻐 받아주시고 이 땅을 고쳐 주시옵소서. 이 민족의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